에이아이도 있다.
아!
그래서 님, 제, 님 혼자서 막 돌아다니면 안 돼요. 무조건 제 등 뒤에 딱 붙어 다녀야 돼요.
아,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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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understand, understand. 음.
님, 제가 한국인들이랑 게임하면서 두 번째로 본 천팔십 유저입니다.
아, 그래요?
네.
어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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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!
저예요, 저. 님 보이세요?
아, 뭐, 뭐, 어, 씨, 맞는 게 뭐야?
오케이, 오케이.
어, 아, 씨.
님, 여기. 님 모자 쓰고 오지 말라니까? 일단 총 여기 하나.
아, 왜요, 왜, 왜, 왜? 어, 어, 어.
여기, 님 빨리 뒤에 F 눌러요, F.
파밍, 파밍, 어, F?
네.
그 다음에
네? 님 그리고 이것도 챙겨.
F 눌렀는데?
F 다 챙겨요. 다. 전부 다.
어떻게 챙기,
F. 휠 돌려서 F. 리서치 말고 이거는 가방은.
아, 오케이. 챙, 챙겼어, 챙겼어.
안, 님 멈춰 있는데?
챙겼는데? 어, 뭐야? 어, 어.
그러니까 하나하나씩 천천히.
Take. 오케이.
네, take. 가방 take.
Take. 아, 아.
님 모자 버리고 take. 가, 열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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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열쇠.
어제 케찹, 어, 버려, 버려야 돼, 버려야 돼. 어. 와!
님 건들지 마요. 아무것도 건들지 마. 일단 하지 말고 밑에 열쇠, 열쇠 챙겨, 열쇠.
어,
님 열쇠 저 귀한 거 열쇠.
열쇠? 이거 뭔데? 이거 뭔데?
빨리 챙겨, 빨리 열쇠 챙겨. 저거 비, 비싼 거예요. 앉아, 앉아. C. 오케이. 앉고, 제가 그렇지. 님 일단 님 가, 모자 버려, 모자, 모자 버리고 Caps tab, tab, 네, 모자 버리면 그 넣어놓거나.
뭐자, 버, 버려요? 어.
님 밑에 탄창 버렸어요.
어, 나, 나왔어, 나왔어.
님 탄창 버렸어요. 탄창 주워요.
탄창? 어, 오케이.
님 아까 전에 님 탄창 님이 버렸어요. 님 그 일단 어떻게 하는지 알려줄게요.
아,
님 바, Caps Lock 눌러봐요.
음, Caps Lock, Caps Lock.
Caps Lock. Caps Lock 누르고 아니면 휠 채, 제일 밑으로.
오케이.
그럼 이게 발소리 줄이는 거거든요.
아, 오케이.
그러니까 최대한 발소리 줄여. 지금 주위에 에이아이 spawn 지점이니까 함부로 움직이지 마요.
어, 오케이, 오케이.
님 Caps 일단 탭 눌러요. 탭
탭.
누르면은 백팩이라고 보이시죠? 이게 가방이거든요.
네.
그럼 여기 리서치 눌러요.
Researching.
네.
어떻게, 어떻게, researching 어딨어?
그 백팩 오른쪽에 적혀 있어요. 설치, search, search, search라고 적혀 있어요.
Searching.
네, 조사하다.
없지, 왜?
가방에 안 적혀 있어요? 아니면 가방 안에 뭐 들어있는 게 보여요?
네.
네 칸, 네 칸?
아니야, 뭐, 물음표.
아예 아무것도 안 떠? 아, 그럼 그거 님 물음표면 오른쪽 클릭해봐요. 그 물음표 뜨는 아이템.
네. 그 다음에, Inspect.
그럼 밑에 Examine 있죠? Examine.
Examine.
네.
에, Examine.
네, 그거 누르세요. 그게 이게 뭔지 만져서 조사하는 거예요.
아,
아, 이게 뭐 이런 탄약이구나. 아, 이게 이런 구경이구나.
아, 아씨,
아, 이게 이런 방탄복이구나. 그런 식으로. 뭐 뿌렸어요?
나 방금 버려, 나 버렸는데?
뭐 없어졌어요? This mine, discard 눌렀어요?
아이, 아씨, disca, 예, discard 누르면 저건 거.
네, 뿌리는 건데.
그 떨구는 거예요.
뭘 뿌렸어요?
버리는 거예요.
아씨, 모르겠어요.
뭐 없어졌어요? 헬멧 쓰고 있네. 님 헬멧 썼어요, 헬멧.
오케이, 입었다, 입었다.
방탄복 입고 헬멧 썼고. 님 조끼에 제가 아이팍이라고 넣어놓은 거 있죠?
오케이. 그거 버린 것 같은데.
그게 없다고요?
예. 방금 그거, <laughs> 그거 버린 것 같은데.
잠시만 님, 천-, 어, 저 있다, 여기 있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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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다. 이쪽 님 여기, 여기, 여기 레이저 비추는데 여기
우와.
땅속에 파묻혔어요. 콘크리트 밟아.
아.
님 그거 아이팍 그거.
와, 이걸 참. 예, 이거, 어.
님 일단 그거를 캡, 탭 눌러서요. 조끼 보이시죠?
예. 예, 조끼.
오른쪽 상단에 보면 한 칸 있는 거 보이시죠?
한, 오른쪽 상단에, 한 칸에.
한 칸. 네, 거기 넣, 넣으세요.
아, 넣었어, 넣었어.
그리고 님 탄약 있죠? 비피 탄약 백이십 발.
네, 탄약, 예. 비피, 비피.
그거 한 개는 왼쪽 칸에 넣으시고, 조끼 왼쪽 칸.
예. 왼쪽 칸. 아, 오케이, 오케이.
하나는 밑에 파우치에 넣으세요.
아, 오케이, 넣었어, 넣었어. 포켓. 오케이, 넣었어.
그리고 열쇠 하나 있죠? 제가 드린 거 커스텀이라 적힌 거.
열쇠, 예, 커스텀, 예.
그것도 파우치에 넣고,
파우치?
파우치.
파우치. 아, 파우치에 넣고.
그리고 탄창은, 아, 그러니까 하나만, 탄약은 하나만, 한, 두 뭉치 있잖아요.
탄약도 파우치에 넣고. 한창, 어, 하나, 예, 넣었어, 넣었어.
하나는 조끼에, 하나는 파우치에. 했죠?
아, 넣었어, 넣었어.
그리고 탄창 하나 있고, 조끼에 뭐 들어있, 이제 더 안 들어있죠? 조끼에 한 칸, 두 칸짜리가 비어있죠?
네, 지금 조끼에 탄창이랑, 예, 한 칸, 두 칸, 예.
네. 님, 님, 그러면 이제, 님, 이제 어떻게, 님, 제가 painkiller 두 개 넣어놨죠?
네, painkiller, 예.
Painkiller를 하나 그쪽에다 넣어보세요. 그, 아까 전 한 칸, 두 칸 빈 거에다가.
떴어요.
그리고 화면 내려봐요. 그, 이렇게 R 눌러봐요. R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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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R.
알?
님 인벤토리를 확인해봐요.
어? 어?
님 오른쪽, 왼쪽 봐봐요. 왼쪽.
아,
왼쪽 봐봐요. 왼쪽. 여기 님 저 부분. 여기 밑에 밑에. 님 발 밑에.
어, 뭐야?
그러니까 님 조끼에 공간이 있어야지 새 탄, 그러니까 탄창을 뽑아서 조끼에 넣고 새 탄창을 꺼내서 장전하는 거거든요. 그러니까 탄창만큼 공간이 있어야지 탄창을 넣어요.
아, 오케이, 오케이.
그러니까 무조건 두 칸을 비우세요. 저렇게.
비었어요, 비었어. 오케이. Understand.
그러니까 그걸 해서 쪼, 그러니까 painkiller 두 개는 포켓 오른쪽에 한 칸, 두 칸 해보세요.
어. 어, 또 했어, 했어, 했어. 오케이.
그러면은 이제 아이팍 있죠?
네네네, 아이팟.
아이팍을 꾹 잡아보세요. 왼쪽 클릭. 잡았어요?
아이팟.
네, 왼쪽 클릭해서 아이템 옮기듯이 꾹 잡아봐요.
아, 오고, 돼, 돼 있다.
님, 그럼 밑에 보시면 사 번 보이시죠?
사 번.
네, 거기다 올리시오, 올려보세요.
네. 어,
올렸어요?
안 되지?
밑에 사 번 안 돼 있어요?
네네.
사 번에 아이팍 그림 안 생겼어요?
네, 안 생겼어요.
그럼 다시 아이팍을 처음, 그러니까 꾹 눌러서 옮기듯이, 아이템 옮기듯이.
옮기듯이.
네.
에이치디디 나왔는데 이거 뭐랑 교환할 수 있어?
쉬, 쉬, 쉬. 님 옮겼어요?
아니요, 그냥 가죠?
아니 안 돼요 님. 천천히 가지 마요. 님 그거 못하면 죽어요.
<laughs> 아니, 이게,
님 그거 못하면 죽어요.
아이팟이 뭐지? 아이팟이 뭐예요?
아이팍, 아이파크, A F A I F A K 흰색 삼백짜리.
아이, 아이파크? 네. 아, 아이파크. 아, 아, 오케이. 사 번, 오케이. 너 옮겼어, 옮겼어. 옮겼어.
그걸 사 번에 옮겼죠. 그럼 사 번에 그림이 있죠.
네. 네, 있어, 있어, 있어.
그러니까 아이팍이 뭔지 모르면 모른다고 그래요. 하지 말, 안 하려고 하지 말고. 죽어요. 극하면 님.
아, 오케이, 오케이. 아, 아이파크.
그럼 님 그 아이팍이 뭐냐면은 붕대 역할도 해주고 체력 회복 기시예요.
예.
그러니까 님이 사 번을 누르면 체력 회복이 돼요.
아, 오-
총 맞았을 때.
아, 오케이, 오케이. 어, understand.
님 그러니까 님, 님 지금 뭔 말 한, 님이 방금 전에 뭔 짓을 했냐면은 아 나 치료하기 귀찮으니까 그냥 나 죽을래 이한 거예요.
<laughs> 오케이, 오케이.
어차피 내가 내 장비도 아니니까 다음에 또 주겠지 하고 죽을, 나 죽을래 하는 거예요.
오케이.
얼마나 빡치겠어요 장비 준 사람 입장에서는.
아, 알았어, 알았어.
그럼 님 painkiller 있죠? Painkiller.
Painkiller, 어.
Painkiller도 하나 똑같이 드래그해서 오 번.
똑같지. 아, 오 번.
오케이 했죠?
했어, 했어.
그러면 이제 가방 하나 일단 이거 하나 주워봐요. 이게 주스예요.
주스, 어?
일단 마시지 마요. 일단 따라와요.
예, 이거 육 번?
님, 아 이건 건들지 마요. 그거는 그냥 가방에 넣어요.
오케이.
님 그 퀵 슬롯에 등록되는 건 오로지 포켓이랑 조끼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그러니까 주머니 안에 있는 것들 빨리 꺼내서 쓰는 거예요.
아, 오케이, 오케이. 어, 알겠습니다.
그러니까 가방에 있는 건 가방 등에다가 넣어갖고 하나씩 꺼낼 수가 없잖아.
오케이.
맞죠?
네네네네.
그러니까 그건 빨리 못 꺼내요.
음, 오케이.
퀵 슬롯은 오로지 빨리 꺼내는 것만. 님 일단 그리고 한, 하나씩 다시 교육시켜 드릴게. 그 왼쪽 Alt
음. 왼쪽 Alt.
오른쪽 클릭 했어요?
어? 네.
뭔가 딱딱 하는 소리 났죠?
어, 딱, 딱 했어요. 예, 했어요, 했어요.
조준점 한번 봐봐요. 조준해봐요.
오!
다시 한번 더 해봐요.
오!
이런 식으로 님이 편한 걸로 바꿔 쓰시면 돼요.
오! 배그다! 오케이.
배그보다 훨씬 먼저 나왔어요 이게. 이게 이 년 전부터 이런 기능이 있었는데.
<laughs> 아, 알았어, 알았어.
님 그리고 님 그리고 Alt 왼쪽 Alt T.
알았어, 알았어. 응. 예. 더블, Alt, T.
님 지금 탄창 몇 발?
아, 확인하는 건가?
네, 대충 몇 발 남았는지 확인해줘요. 근데 그거 할 때마다 소리 나요? 주위에 적이 있을 땐 하면 안 돼요.
아, 풀.
최대한 그러니까 빨리 지나가다가 확인하는 거예요. 그거는 아시겠죠?
오케이.
그리고 B
Yes. B. 아, 이거 바꾸는 거? 오케이.
연사 단발
Auto, single, 토.
토 해놔요.
네. 했어요.
네, 그리고 따라와요.
님, 제 모양 보이시죠? 이거 기억해놓고 그대로 오셔야 돼요.
예, 보여, 보여, 보여.
쏘면 안 돼요, 저 절대.
예. 오, 오케이, 오케이. 기우는 거 없나? 아, 있구나.
네, 큐 이 있어요. 님 따라와요. 뛸게요.
Yes, sir. 오케이.
건물 안에서는 울리기 때문에 발소리 줄여야 돼요.
음.
발소리 천천히. 님, 제가 레이저 비추는 곳 보여요?
네, 보여, 보여, 보여.
저쪽 올라가면 무기고가 있고 저쪽 위에 하나 더 있거든요. 저쪽 뒤쪽에 하나 더.
네네네.
그렇게 두 개가 있는데 님은 파밍하면 뭐가 뭔지 모르니까 제가 주워올게요.
오케이.
좋은 것들을.
오케이.
그러니까 님은 여기서 뒤에 숨어서 여기 뒤에서 저 앞문을 보고 계세요.
오케이, 오케이.
아시겠죠?
오케이. 어, 어, understand.
님, 그리고 이 게임에서 그냥 발소리 줄인다고 발소리가 안 나는 게 아니라 천천히 몸 돌리는 거랑 휙휙 돌려보세요.
아, 오케이. 어.
발소리가 그렇게 나거든요. 그래서 최대한 천천히 돌려요.
아.
그러니까 뭐 어디서 잠행할 때는 휙휙 돌리면 그만큼 아군이 죽는다 생각하시면 돼요.
아, 오케이, 오케이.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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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탄창 하나랑 조부품 몇 개, 총 한 자루, 조준경 하나. 어? 엠포 나왔다.
오!
엠포가 나왔다고요?
네.
시작부터?
시작부터. 근데 탄약 없음, 탄약 없음. 님 일단 너무 그쪽에서 보지 마요. 저쪽 문 살짝 붙어서 님 이, 여기 게임 가까이 붙으면 총이 들리거든요. 그러니까 극하면은 님 하늘 쏘는데 잘못하면 위에 맞은 총알 튕겨갖고 떨어지는 거 맞을 수도 있어요.
네. 아, 오케이.
그러니까 너무 가까이 붙지 말고 살짝 떨어져서 엄폐하세요. 님 저쪽에서 이쪽 사이에서 보세, 보고 계세요. 이쪽. 네, 네, 그쪽에서 그쪽 입구 보고 계시면 제가 위에 뒤지고 내려올게요.
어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아시겠죠?
Yeah.
님 그거 나름 에이케이 풀 개조된 모델이거든요. 그래서 소음기 빼고는 다 달려있다 생각하시면 돼요.
네네. 오케이.
엠포 개머리판에다가 누가 뒷, 뒷문 열어놓은 것 같은데? 누가 털었는데 왜 여기 문이 안 들어갔지? 뒷문이 열려있는데? 님 조심해요. 에이아이 있을 수도 있어요.
Yeah.
어! 소리 났어!
쫄지 마, 쫄지 마, 쫄지 마, 쫄지 마. 쉿, 쫄지 마. 오케이.
오케이.
여긴 전쟁터에 언제든지 총소리는 들릴 수 있어요. 그게 나한테 날아오는 것만 아니면 돼요. 그리고 엄청 가깝지만 않으면 돼요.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?
예.
그러니까 총 한 발 한 발에 너무 집중해버리시면은 접근하는 놈한테 못 들을 수 있어.
허허.
접근하는 놈을.
뉴비 너무 많이 데려와서 죄송해요.
일단 저 보이시죠?
<laughs>
제가 총 한 자루 던져드릴게요. 잠시만, 이거 아니 아직 기다려요. 너무 가까이 붙지 마요. 너무 가까이 붙지 마요. 너무 가까이 붙으면 위험해요. 서버가 왜 이러지? 계속 프레임이 저하가 생기네.
또 좀 알려드려야 되는데.
님, 이게 제가 꽉 채운 탄약이건 탄총이거든요. 이걸 일단 챙겨요.
어, 왜, 왜 저 엠빠 안 줘요?
예? 일단 엠포 탄약이 없다니까. 탄약이. 님 일단 급할 때 쓸 총을 주, 주는 거죠.
아, 사요.
그래서 이십, 삼십 한 발 가득 채워서 주는 거고.
<laughs> 오케이. 저 이거 어떻게 바꾸더라? Alt하고 T였나?
Alt T에서 탄창 확인.
아, 그, 단발못
님 그 꽉 채워놨으니까 그냥, 아, B, B, B. 그건 B.
B, Alt B.
예.
아,
아, B, 그냥 B, 그냥 B. 님 저 보이죠?
아,
따라와요.
넵.
엠포는 탈출할 때 줘도 상관없고, 지금 줬다가 님 괜히 그거 등에 메고 다니다가 우선 표적돼요.
오케이.
잘못하면.
아, 오케이.
님 죽으면 제가 님 장비 들고 갈 수가 없으니까 버려야 돼서. 님 저 보이시죠?
네.
걸을게요. 뛸게요, 여기. 붙어. 코너 안전하고 이쪽으로 붙을게요. 일단 제가 소음기 총이긴 한데 님한테 맞출 수 있으면은 양보해 드릴게요. 잠시만. 뒤에 저 에이아이인가? 잠시만 대기해. 님 잠시만 대기.
저 빛 뭐야?
님 건너와요. 그러니까 살짝 걸으면서 점프. 네, 그렇죠.
어! 어!
아, 괜찮아요. 우측 쏘, 우리 쏘는 거 아니야. 따라, 따라. 뛸게요. Welcome to Tarkov. 지옥이 된 도시에 온 걸 환영합니다. 어, 여기 플레이어 있는 것 같은데? 님 발소리 줄여요.
누구한테 죽었어요? 님, 얘, 님 근접무기 얘 거랑 바꿔요.
얘야.
네.
<laughs> 설치?
설치하지 말고 근접무기, 근접무기. 님 근접무기 버리고 그거 걔 거 주워요.
어, 그점 보기 오케이. 바꿨어.
네. 했어요?
버리고, 어떻게 버려? 이거.
Discard.
디스카, 아, discard, 오케이. 버리고, 꼈, 꼈어요.
됐어요?
예, 꼈어, 꼈어.
오케이. 그 새끼 시체 그냥 보기만 해도 경험치 받거든요. 일단 안에 에이아이 없는 것 같아요.
어?
위험하니까 안 들어갈게요. 지금 발소리 높이고 따라와요. 뛸게요. 저 보이시죠? 뒤쪽 빠져요. 자, 그리고 권총 한 자루 드릴게요. 일단 여기 뿌렸어요.
권총?
아니 님 너무 가까이 붙지 마. 가까이 붙지 마. 여기 튀죠? 튀는 거.
어!
어디가 날았지? 죽었어요?
오케이. 네, 좋았어, 좋았어.
님 절대로 가까이 붙지 마요. 이 게임은 무조건 영 점 오 미터 이상 떨어져 있어요.
오케이. 엠티?
빈 거예요. 그 총알 없어요.
엠티인데?
네.
빙, 아, 비거. 아.
애초에 빈 총 주었어요. 신품, 신품. 따라와요. 따라. 보이시죠? 뛰지 마. 함부로 뛰지 마. 걸어, 걸어. 따라와요.
이 존나 잘, 이게 존나 잘 들리나 봐요? 발소리가.
님 숨 쉬는 소리도 들려요. 적군한테.
미친.
그러니까 최대한 조심해야 돼요. 그러니까 님이 하는 행동 하나하나가 전부 다 적군의 어그로를 부를 수가 있어요. 여기서 점프 강의가 필요하겠군. 님 여기서 점프 한번 하시고 올라왔죠? 그럼 여기 위에, 여기, 여기, 여기 위에까지 이렇게 와서 살짝 점프하면 올라가거든요.
네. 오! 그러네.
일단 올라갔어요. 기다려, 기다려. 님 살짝 왼쪽, 님 철조망 붙여봐. 철조망 붙여마. 철조망 붙여마.
어.
님 거기서 대기해요. 살짝. 이렇게 해서 님 여기서 뒤로 빠지지 말고 앞으로 살짝 가면서 점프. 어, 총, 총 맞았다, 총 맞았다, 총 맞았다. 왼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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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왼쪽. 쉽게 하네? 죽었어요? 죽었어요?
<laughs> 죽-
죽으신 것 같은데?
죽었어.
죽으면 죽었다고 바로 얘기해 주셔야 돼요.
죽었어, 죽었어. 아, 뭐야?
매복하고 있었어요.
총 다 잃었겠다. 아.
사왔어요? 님은?
잡았어요.
와.
그러니까 이래서 엠포를 안 드리는 거예요. 제가 생환율이 높은 사람한테 차라리 그런 걸 맡기는 게 좋거든요.
아, 이거 너무 어두웠다, 근데, 맵이. 아.
근데 어두워서 지금까지 살아남은 거예요, 그나마. 교육하기도 전에 죽었어요, 낮이었으면. 다 들어와서.
아, 그래요?
네.
뭐, 뭐 드렸는데요? 그,
네?
뭐 드렸었는데.
별거 안 드렸어요, 그거. 그냥 에이케이 풀개조 하나.
이거 그러면 내가 입었던 것들 다 그거 됐네? 아, 이런.
네.
그 매번 할 때마다 그냥 아무것도 안 입고 그냥 가야 되네요? 그게 좋겠네.
그러니까 이거를 어, 운 좋으면 살 수 있는데 운 나쁘면 무조건 죽거든요. 방금 전에 얘처럼 매복을 잘 까고 있는.
저 좀 기다릴까요?
아니, 님이 장비를 다 드렸어야 되는데 씨, 장비를 못 챙기잖아 지금 상황이. 애가 여기 딱 매복하고 있었어.
어떻게 됐어?
뛰어넘어올 애를 기다리고 있었어.
거기 철도 뛰어넘다가 죽었어요?
철도 뛰어넘기 말고요.
어디?
안돼. 나 다리 양쪽 다 터졌어.
자동차? 음,
저분 가방이랑 다 뿌려야겠다. 이럴 것 같은 조짐을 느꼈지. 약간
까비.
그, 그 다섯 명이서 하면 안 되나? 그래도 수월하지 않나?
힘들죠 오히려.
오히려 더 힘들어.
아, 그래요?
님 다섯 명 전부 다 아군 적군 구분 가능해요?
<laughs>
무슨 말인지 아시겠죠?
붙어있으면 되는, 예.
그렇다고 붙어있으면 다 같이 죽지.
그렇죠. 갈려나가죠. 연사로. 헬멧, 방탄복, 총 뿌리고 안경도 뿌리고.
또 사야겠구만. 아휴,
정 탈출로 못하는 때 그냥 벽 따라가면 돼.
음, 벽 따라가면 돼.
뭐 이거 얼마 한다고?
님 가방 안에 든 거 있어요?
아니야, 없었어요.
오케이 오케이.
아, 오잔 쓰지 말랬지.
헬멧 드려야 되니까. 이젠 딴 분이 좀 드릴걸.
오케이, 오케이.
이번엔 제가 말고.
아, 존나.
제가 말했잖아요. 님이 하는 모든 행동이 어그로를 끌 수 있다고.
어렵네.
그러니까 저희가 저 올라오는 저 발소리조차도 어그로가 됐잖아요. 매복하고 있던 애한테. 이 게임은 애초에 그런 게임입니다.
저, 이 새끼들 존버하고 있네. 아,
일단 에이케이 뿌렸으니까 내일 돌아올 거예요. 저 그냥 빨리 탈출할게요. 저 새끼 scav 잡고 저기서 존버했어. 그래서 나한테 죽음.
도끼 하나 먹은 거 개꿀?
도끼도 천삼백 원쯤 하는 거야. 님 그 컨테이너에 넣어놓은 거 있죠?
예.
제가 넣으라 한 두 개.
네네네.
그거 두 개는 그대로 챙겨왔잖아요.
네, 그죠, 그죠.
그 비피탄은 이 게임에서 가, 가장 고성능이라 갖고 그 장, 방탄복 입고 있는 애 죽이기 좋거든요.
아,
그래서 그거 쓰시면 좋고요. 일단 쟁겨놔요. 님 초반에 그게 구하기 힘드니까.
오케이.
어디 숨겨놓고 님 아마 님 기본적으로 지급받은 에이케이에스 칠사육 있잖아요.
응.
그거 분해하셔도 그거 나올 거예요.
아, 총도 못 사고 뒤졌네. 아,
그러니까 이 게임은 최대한 신중해야 돼요. 움직일 때. 기습을 당해도 아 기습 당했네 하면서 가면 안 되고 최대한 대응을 할 줄 알고.
님 저, 무슨 일?
네?
님 ReShade 적용해서 하세요?
네?
ReShade 적용해서 하세요?
네.
아, 그, 이거 뭐 감마 높이는 ReShade 있어요, 여기?
몰라요? 몰라요? 저는 그냥 ReShade 가장 기본적인 거 세 개만 추천받아갖고 그거만 썼거든요.
음.
나도 ReShade 하고 있어야겠다.
아무튼 그래 그런데 <laughs> 저분 불쌍 불쌍하신 게 여덟 발 중에서 네 발을 내가 다리로 다 맞았는데 제가 살고 저분은 죽음.
시방 아무거나 그냥 죽여줘.
심, 심지어 저, 저, 저 새끼 십사 렙이었어요.
ReShade?
아, 레벨 높았네. 음.
그러니까 이 게임에서 매복만 잘하면은 제가 이십팔 렙이거든요.
아니야, 나중에.
아,
이십팔 렙도 십사 렙한테 한 방이고 일 렙도 한 방이에요. 일 렙짜리한테도 한 방이에요. 그러니까 이 게임은 무조건 장비빨이랑 장비빨 그런 거 없어요. 이 게임은 솔직히.
그냥 잘 싸우는 새끼가 잘 싸우는 거예요. 잘 숨는 새끼가 잘 싸우는 거고. 아니면 교육하다 나 퀘스트 하려고 하는 거 입고, 입고 그냥 왔다.
그 다음에 저랑 같이 하죠. 일단 ReShade 이거 적용할게요.
예.
근데 이거 시간 다 되면 어떻게 되는 거야? 그냥 죽는 거야?
실종. 엠아이에이.
아.
첫 판부터 신고식 거하게 하셨네. 방탄복이랑 헬멧 둘 다 드렸는데 총까지 좋은 거.
으,
그래서 님 내일 조끼랑 가- 그 모자는 돌아올 거예요.
어우씨. 아, 오케이.
녹색 연막탄 터지는 데가 탈출로 아니야?
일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어요.
아씨. 나 지금 어디가 탈출로인지 모르겠어, 씨.
무슨 맵 하는데.
쇼라인.
쪼이라인도 왼쪽으로 붙거나 오른쪽으로 계속 돌면 됨 같이. 근데 쇼라인은 무조건 탈출 지역에 적 있음.
탈출 지점에 Scav 있으면 거기가 탈출 지점이라고?
아니 scav 그러니까 무조건 대기 까고 있다고. 다른 데도 있고. 어디서 스폰했는데? 서쪽 동쪽.
아, 잘 모르. 나 지금 scav로 플레이하고 있어가지고. 그러니까 웬 학교 건물 보이는 학교 건물이 보였는데.
그러니까 학교?
어.
리조트? 전력탑 보여?
자, 송전타운 보여.
그 송전탑 이 어딘 쪽으로 스폰했냐가 중요한데 그게.
와, 아, 다- 다-
탈출이다. 탈출함. 다리 두 개 다 터지고.
아, 빨리 짜증나.
찍나?
오, 아.